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오늘은 저희가 어, 밴드 운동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어, 세 가지 색의 어, 밴드가 보이죠? 노란색, 보라색, 하늘색. 네, 이 밴드들이 세라밴드 또는 뭐 테라밴드 뭐 이, 등의 이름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이 노란색 밴드, 예, 이 탄력이 이건 그렇게 막 세지 않아요. 장력이. 자, 근데 그에 반해서 요 보라색 밴드는 노란색보다는 조금 더, 어, 탄력이 조금 더 세요. 그리고 지금 여기 놓인 하늘색 밴드 같은 경우에는 더 당기기가 힘이 듭니다. 네, 탄력이 강하죠. 자, 이 세 가지 색깔 말고도 음, 우리가 흔히 인터넷 쇼핑몰이라든가 어, 쿠팡, 어, 그런, 어, 쇼핑몰에 들어가 보면 이 색깔이 다섯 가지에서 여덟 가지 정도로, 어, 판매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색깔이 어떤 걸 의미하느냐? 어, 장력의 강도를 의미해요. 자, 예를 들어서 일 단계부터 팔 단계가 있다. 그럼 일 단계는, 어, 되게 이렇게 당기기가 쉬운 거죠. 이렇게. 예, 쉽게. 근데 이 단계, 삼 단계 올라갈수록 점점 당기기가 힘들어지고 팔 단계 정도 되면은, 어, 선생님도 되게 못 당겨요. 어, 되게 운동선수 수준에 가깝겠죠. 자, 여러분들은 혹시 집에 있다면 그대로 사용하시고 또는 집에 없다면 이 가격이 한 칠천 원에서 만 원 정도 되는데요. 하나 있으면 몇 년을 씁니다. 몇 년을. 그리고 집에서 홈트레이닝 하는데 큰 도움이 돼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밴드 운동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요. 어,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때는, 어, 되도록이면 여학생 같은 경우에는 일 단계부터 팔 단계까지 있다. 그러면 일, 이 단계 수준이 좋고요. 남학생들은 한 삼, 사 단계 정도, 그리고 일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 있는 밴드다. 그런 경우에는, 어, 여학생들은 일, 이 단계, 아, 아마도 일 단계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어, 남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어, 삼 단계, 이, 삼 단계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남학생들이 여학생들보다는 근력이 조금 더 세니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밴드 운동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요. 첫 번째, 제가 이번에 다루어 볼 여덟 가지 동작 모두 다 어깨 운동입니다. 자, 어깨. 자, 남학생이나 여학생이나 할 거 없이 우리들은 어깨 운동을 통해서 어깨 건강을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어, 어깨가 조금 더, 어, 건강하게 탄력 있게, 어, 바꾸어질 수 있겠죠. 어깨 운동을 하면. 자, 그래서 오늘 배워볼 여덟 가지 운동은요. 어, 선생님은 오늘 시범으로 할 거니까, 어, 이 가장, 어, 하기 쉬운 노란색 색깔로 다루어 보겠습니다. 자, 이, 이 색깔을 가버려요. 네. 첫 번째 동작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동작은 우리가 그래도 가장 흔히 많이 본 side lateral raise란 동작입니다. 자, 보시면 어, 두 발로 다 디뎌도 되고 이렇게 두 발로 다 이렇게 밟아도 되고 한 발로 밟아도 됩니다. 자, 우선은 밴드를 정확히 이렇게 두 개가 일치되게 정 가운데 부분을 밟아줘야 돼요. 한쪽만 이렇게 길면 안 돼요. 그죠? 자, 정 가운데 부분을 밟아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손바닥을 이렇게 손바닥에다 이걸 한번 감아주는 거예요. 한번. 그리고 어, 중지 손가락과 검지 손가락 사이로 이렇게 나오게 이렇게 쥐면 됩니다. 자, 내가 조금 더 이 장력을 조금 더 세게 하고 싶어 라고 하면 손바닥에 두 번을 감아주면 더 탱탱해집니다. 아시겠죠? 자, 선생님 한 번만 감고 할게요. 선생님 힘이 없으니까. 자, side lateral raise 동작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깨를 그대로 양옆으로 들어줍니다. 어, 이 노란색도 제법 세네요. 이거 장력이 조금 힘들 수도 있겠어요. 자, 그대로 들어줍니다. 자, 여기서 팔꿈치는 다 펴는 거 아니에요. 뭐 다 펴도 상관은 없는데 다 펴게 되면 팔꿈치에 조금 무리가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굽힌 상태로 그대로 들어 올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어깨를 이렇게 승모근을 이렇게 들면 안 돼요. 그냥 툭 늘어뜨린 상태에서 하나, 후, 호흡을 올릴 때 후 하고 뱉고 올리는 겁니다. 하나, 둘. 자, 그리고 또 주의해야 할 점이 이렇게 주먹을 올리면 안 됩니다, 여러분. 주먹은 이렇게 밑으로 떨어뜨린 상태에서 일직선으로 올 때까지. 지금 보시면 선생님 어깨 라인이 두 팔이 동시에 일직선이 되어 있죠. 한쪽이 올라가 있는 게 아니에요. 자, 이게 바로 첫 번째 어깨 운동인 side lateral raise입니다. 자, 다음은 아주 비슷한데요. Front lateral raise란 동작입니다. 자, 사이드는 옆이었죠. 프론트는 뭘까요? 네, 앞이죠. 자, 앞으로 드는데 똑같이 손바닥에 한번 감아주고 중지와 검지, 예, V자 사이에 이렇게 내면 돼요. 자, front lateral raise 시작하겠습니다. 자, 주먹을 그 손바닥이 밑을 바라보게 그대로 들어주는 거예요. 손바닥이 밑을 바라보게. 이때도 팔꿈치를 쭉 펴는 게 아니라 조금만 구부린 상태에서 해주세요.
자, 어깨에 어, 충분히 힘이 많이 가해지고 있어요. 자, 다음 삼 번 동작입니다. 아, 그 전에 먼저 하나 설명해야 될 게, 우리의 어깨 근육을 삼각근이라고 불러요. 삼각근, 왜 삼각근이냐? 이게 전면 삼각근, 측면 삼각근, 후면 삼각근 이렇게 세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여기서 side lateral raise는 측면 삼각근, 그리고 front lateral raise는 전면 삼각근이 발달하는 거예요. 네, 이걸 추가로 설명해 드려야 되겠네요. 자, front lateral raise가 끝났고 다음은 bent over lateral raise인데요. 자, bent가 구부리라는 의미예요. Bent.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하느냐? 자, 우선 오른손에 있던 걸 왼손으로 옮기고 왼손에 있던 걸 오른손으로 옮겨주세요. 그리고 다리는 약간 조금 더 벌리세요. 자, 그런 다음에 손바닥을 똑같이 한 번 감습니다. 밴드를. 그리고 엎드린 상태. 자, 엎드려 있을 때 등이 이렇게 굽어 있으면 안 되고 등을 이렇게 스쿼트 자세처럼 펴줘야 돼요. 자, 그리고 옆으로 들어 올리는 겁니다. 자, 옆에서 또 바라보시면 하나, 둘, 셋. 자, 이때도 팔꿈치 펴고 이렇게 아니에요. 약간 굽힌 상태로 하나, 둘, 셋. 자, bent over lateral raise는 후면 삼각근을 발달시키는 운동이에요. 자, 쌤이 오늘 이걸 해보니까 여러분들 여학생들은 어, 가장 장력이 낮은 일 단계짜리를 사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요것도 장력이 낮다고 샀는데 어, 조금 힘들 수 있겠어요, 여학생들. 자, 그리고 사 번. 사 번은 front and side rotation 동작입니다. 자, 지금까지 배웠던 side lateral raise와 front lateral raise를 섞는 겁니다. 자, 보세요. Front and side, side and front, front and side. 자, 이런 동작이에요. 자, front와 side를 로테이션으로 이렇게 섞어서 하는 거예요. 자, 어렵지 않죠, 지금까지. 자, 다섯 번째 동작은 front and side lateral raise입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오른팔은 front로 올라오고 왼팔은 사이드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하나, 둘, 하나. 서로 다른 동작을 취해주는 거예요. Front, side, front, side. 자, 지금까지 전부 다 어깨 운동이에요, 여러분. 자, 다음 예, 여섯 번째 동작은요, 업라이트 로우라는 동작입니다. 업라이트 로우, 이게 뭔 소리 아시겠지만 그냥 동작 명칭이 그래요. 자, 똑같이 한 발로 밟아준 상태에서 뭐 한 번 또는 두 번을 감습니다. 그리고 주먹이 마주보, 마주보게끔 들어 올리는데요. 이렇게 팔을 내린 상태에서 하나, 둘, 셋, 넷. 자, 보세요. 들어 올렸을 때 주먹이 올라가거나 너무 밑에 이렇게 내려가는 게 아니라 수평돼야 돼요. 팔꿈치와 어깨와 어, 주먹이 전부 다 수평이 되게. 자, 자, 한번 들어 올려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게 바로 업라이트 로우라는 동작이에요. 자, 일곱 번째 동작은 숄더 프레스라는 동작입니다. 자, 우리가 흔히 어, 헬스장, 어, 피트니스 센터에 가면 어, <laughs> 많이 하는 동작인데 어깨 운동으로. 이 상태에서 똑같이 위로 올려줍니다. 숄더 프레스 동작. 자, 내렸을 때는 구십 도보다 조금 밑으로 내려오게, 그리고 올렸을 때는 귀 쪽에 닿는다는 느낌으로 둘, 셋. 자, 옆에서 바라봤을 때 선, 어, 선생님이 팔꿈치가 얼굴을, 머리를 가리게 해야 돼요. 앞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동작이 아니고 정확히 수평되게 하나, 둘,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물론 전부 다 힘을 쓸 때 되도록이면 숨을 후 하고 내뱉어 주세요. 이 호흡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자, 다음은 여덟 번째 front shoulder press라는 동작이에요. 자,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숄더 프레스였죠. 사이드로. 자, 근데 이번에는 앞으로 어, 팔을 내야 됩니다. 앞으로 이렇게 팔을 낸 상태에서 하나, 둘, 이렇게 하는 거예요. 자, 내렸을 때 팔꿈치가 구십 도 각도를 이루게, 이렇게 벌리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너무 안으로 팔이 굽어져도 안 되고 구십 도 상태에서 하나, 둘, 자, 이렇게 하는 동작이에요. 자, 우리 지금까지 여덟 가지 동작에 대해서 배워봤습니다. 자, 어때요? 이 밴드 운동이, 아, 저래가지고 뭐 운동이 잘 될까 싶은 분들도 조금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밴드 하나 가지고도 뭐 어깨를 정말 타는 듯이 어, 고통스럽게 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충분히 근육을 키울 수가 있다는 거죠. 개인적으로 선생님은 어디 여행을 가거나 또는 집에 이렇게 뭐 헬스장을 갈 수 없는 지금 현, 현재 같은 상황에선 집에서 이 밴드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이두 운동도 할 수 있고 어깨 운동, 삼두 운동, 그리고 다리 운동까지 다 전부 다 할 수가 있거든요. 자, 어, 꼭 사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런 밴드 운동이 있다는 거, 그리고 이 밴드가 있으면 집에서 어, 여러 가지 어, 부위의 운동을 충분히 할 수 있다는 점을 어, 강조하고 싶네요.
오늘은 어깨 운동에 대해서 배워봤는데 다음 시간은 다른 부위에 대해서 동작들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